잠깐만. 안녕하세요, 여러분. 참 녹아냈어, 말이 그만. 응, 저는 달토끼의 은하입니다. 좋아하는 건 그만. 넌 알아들고 싶고. 근데 이번엔 프리티걸 그, 그 마인크래프트랑 같이 한 거 있잖아요. 그걸 지금도 해보겠습니다. 이 편입니다. 음, 안녕. 나는 리아라고 했, 리아라고 해. 앞으로 잘 부탁해. 자, 그렇고 오늘도 수업을 해보겠습니다. 어쩌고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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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당겨서 안 당기고 이렇게 하면 커튼이라고 하는 거고 어쩌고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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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고저쩌고. 와, 오늘 친구가 나왔다니. 진짜 재밌었었네. 음, 오늘도 자볼까? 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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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쿨. 쿨, 쿨. 음, 네. 오늘도 뭐 하길래 이렇게 일찍 나온 거지? 뭐야, 휴대폰 전화가 왔어. 여보세요. 어, 그래요, 선생님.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어, 그래요? 어, 그럼 진짜 재밌겠네요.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어, 그래요, 그래요. 학교 당장 바로 갈게요. 오늘도 재밌는 하루. 예. 어흠. 오늘은 동물원을 가볼 거예요. 다 같이 오늘 다 전화 받았을 텐데 같이 갈게요. Let's go. 어, 일단 나왔네요, 여러분. 다들 잘 나오셨어요. 네. 네.
왜 그래? 은하야, 오늘 뭐가, 뭐가 안 좋니? 네. 뭐가 아파? 네. 열을 재봤다. 왜 이렇게 열이 많이 나대? 일단 버스에 탈 거야. 어디가 아픈 은하는 어떻게 나왔을까? 삼 편으로 고고싱 하세요. Let's go! 끝!